안녕하세요. 산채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어, 종자목으로, 좋은 종자목으로 십 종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삼 종만 어, 명명품이고요. 나머지 칠 종은 어, 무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산채이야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에 산반 단엽입니다. 아, 조금 키가 좀 작긴 하지만 산반 단엽으로 산반무늬 약하지만 조금씩 아직도 남아 있고요. 이렇게 산반 단엽입니다. 총 여섯 촉이고요. 아, 또 신화가 조금 달려 있더라고요. 털어보니까 여기도 신화가 달려있고 여기도 신화가 달려있고 여섯 촉에 신화가 또 두 대나 달려있습니다. 이렇게 셋, 넷, 다섯, 여섯 촉에 신화가 두 대나 달려있고, 아, 시-, 신화 올라올 때는 산반 무늬가 그런대로 들어 올라오면서 소멸하면서 끝에만 살짝 남아있고요. 산반 단엽 일 번에 여섯 쪽에 신화가 두 대 빵빵하게 달려 있습니다. 산반 단엽 일 번에 산반 단엽 여섯 쪽에 신화 두 대. 이 번에 호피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 호피반이고요. 아름다운 호피반. 뿌리가 총 네 가닥 있습니다. 어, 뿌리가 이렇게 네 가닥, 건강한 뿌리 네 가닥이고요. 화려한 무늬 호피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이죠. 이렇게 호피반 두 촉. 이 번에 호피반 두 촉입니다. 삼 번에 어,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. 멋진 종자목이죠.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아주 녹호 계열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이 번에 산반 녹호 계열 두 촉입니다. 뿌리 건강하고요. 삼 번에 사피반입니다. 무명 사피고요.
아, 사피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모촉과 신화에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신화가 빵빵하게 자마도 달려있습니다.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있습니다. 아, 사 번에 사피, 건강한 사피, 아담한 변에 사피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오 번에는 산반입니다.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이 짤막하니 둥글둥글하니 완전히 환엽처럼 멋진 종자목 산반입니다. 이렇게 두 촉이고요. 오 번에 산반 두 촉. 아, 뿌리 그런대로 건강합니다. 뿌리는 이렇게 건강한 편이고요. 아, 세 촉이네요. 세 촉. 모촉까지 세 촉. 오 번에 산반 세 촉. 육 번에는 수정호입니다. 아, 수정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잎장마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후육질의 수정호, 멋진 종자목 수정호, 아, 세 촉입니다. 수정호 세 촉. 육 번에 수정호 세 촉. 아, 칠 번에는 입변입니다. 까닥지 입변이고요. 완전히 후육질에 무광에 완전 진, 진청바탕에 멋진 종자목, 아, 입변입니다. 세 촉이고요. 어, 뿌리 건강합니다. 팔 번에는 홍일입니다. 홍화 홍일. 꽃이 정말 예쁘죠. 거의 뭐 원판에 가까운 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팔 번에 홍일 두 촉, 홍화 홍일입니다. 구 번은 남해소입니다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짤막하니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고요. 요즘 그 원판에 가까운 화형소심에서 아, 요즘은 황화소심으로 발전 중에 있는 남해소 세 촉입니다. 뿌리 그런대로 괜찮고요. 십 번에는 지화자입니다. 뿌리 좋습니다. 아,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. 지화자 복륜소심 지화자 멋진 종자목이죠. 복륜소심 이예품. 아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. 이렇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양하게 오늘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또 가격과 사이즈, 아, 번호하고 가격은 여기다 다 써놨습니다. 그거 잘 팔-, 살펴보시고, 어, 마음에 드는 것은 주문해 주시고요. 어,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산반 단엽입니다. 뿌리 아주 좋고요. 어, 산반 지금도 조금씩 남아있고요. 산반 단엽, 멋진 종자목 산반 단엽이고, 아, 잎이 조금 사이즈 잘 들어보시고, 어, 신중하게 주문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반품은 안 되니까 요즘 겨울이라. 일 번에 산반 단엽 여섯 촉에 신화가 두 대 달려 있고요. 아, 키가 모촉 기준 사입니다. 어린 촉이 키가 삼 센티미터고요. 영 점 오, 이 폭이 영 점 오, 한 영 점 육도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펴보질 못해서. 어, 나사지도 잘 들어있는 산반 단엽입니다. 이에품이죠. 산반 단엽 삼십이만 원입니다. 일 번에 산반 단엽 삼십이만 원이고요. 아, 이 번에는 화려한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두 촉이고요. 아담한 변에 호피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. 뿌리 이렇게 네 가닥 있고요. 건강한 뿌리 네 가닥. 어, 호피반 두 촉 십일에서 영 점 칠, 십칠만 원입니다. 예쁜 종자 호피반이고요. 어, 삼 번에는 산반 녹호계열입니다. 전면 산반 녹호계열이죠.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는데 이런 종자가 극황으로 딱 녹호로 터져버리면은 세력받으면 그럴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도 너무 멋진 종자목 녹호고요. 어, 나름대로 저렴이 올린다고 올렸습니다. 종자 아주 멋집니다. 삼 번에 전면 산반 녹호, 어, 두 촉이고요. 십삼에서 영 점 육, 십만 원입니다. 입엽성의 녹호 종자 두 촉 십만 원. 사 번에는 사피반입니다. 아주 멋진 사피고요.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백월 깊고 아주 멋진 종자목 사피. 뿌리도 건강합니다. 아, 그리고 자마가 이렇게 왕자마가 튼튼하게 또 달려있네요. 사피반 두 촉, 자마 하나, 아, 십삼에서 영 점 육, 팔만 원입니다. 사 번에 사피반 팔만 원. 변이 아주 좋아요. 후육질로. 오 번에는 멋진 산반입니다. 산반 무늬가 깊게 전면처럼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무광에 아, 이 오래 키우면 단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. 산반, 아담한 변의 산반입니다. 그냥 환엽변처럼 멋진 종자목이죠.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멋진 산반, 환엽변 같은 멋진 산반. 뿌리 이렇게 건강하고요. 총 세 촉입니다. 아주 산반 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오 번에 산반 세 촉 변산반입니다. 환엽변 산반처럼 아주 잎끝이 정말 예쁩니다. 깊게 산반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. 세 촉에 십에서 영 점 육, 십만 원입니다. 오 번에 어, 환엽변 산반 세 촉 십만 원이고요. 육 번에는 수정호입니다. 멋진 종자목 수정호고요. 잎적마다 수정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세 촉이고요. 어, 팔에서 십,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뿌리는 괜찮고요. 어, 칠 번에 입변입니다. 아주 새카만 변에 육질도 단단한 입변, 아주 아주 입변이 아주 예뻐요. 둥글둥글하니 힘도 있고 빳빳한 변에 둥글둥글하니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. 어, 배양하셔서 꽃 한번 보시고요. 입변으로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키우기만 해도 한 두세 촉 더 만들어 놓은 멋진, 멋진 종자목이 될 것 같습니다. 칠 번에 빳빳한 변 세 촉이고요. 십이에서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칠 번에 사만 원. 어, 팔 번에는 홍일입니다. 홍화, 홍일. 어, 꽃이 너무, 너무너무 아름답고요. 꽃이 그 원반성에 가까운 홍일입니다. 두 촉이고요. 뿌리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팔 번에 홍화 홍일 명명품입니다. 두 촉 십육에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두 촉.
어, 구 번에는 남해소이고요. 남해소 세초. 어, 일반 원판에 가까운 하양소심에서 요즘 화통시오니까 아, 색소심으로 지금 발전 중에 있는, 어, 황화소심 남해소 세촉이고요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어, 세초, 남해소 세초 십일에서 영 점 칠, 팔만 원입니다. 십 번에는 지화자입니다. 복륜, 소심, 주화자. 복륜 소심이죠. 지화자 이에프. 복륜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, 아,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뿌리도 건강합니다. 지화자 세초 이십에서 십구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. 아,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. 일 번에 아, 단엽 산반입니다. 지금도 산반문이 조금 남아있고요. 아, 여섯 촉의 신화 두 대, 신화가 이렇게 옆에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지금 잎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고요. 아, 이것만, 이것도, 아, 이쪽에도 두 촉, 두 대, 신화가 두 대 달려있네. 한 대인 줄 알았더니 신화가 총 세 대네. 아, 내년 봄에 이렇게, 이렇게만 분재해도 두 촉이 따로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아, 제가 분지해서 종자목 남길라다가, 아, 주문하신 분이 분지해서 두 분으로 나누어 키우시라고 그냥 나눴습니다. 이거, 이거 지금 뿌리 나온 부분에 분리해도 되는데, 아, 그대로 나눴습니다. 삼 반 단엽 일 번에 여섯 쪽에 신화가 세 대입니다. 세 촉 나오고 있어요. 일 번에 삼십이만 원이고요. 이 번에 호피반입니다. 두 촉 아름다운 호피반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. 십칠만 원. 아, 뿌리는 분명히 제가 건강한 뿌리 네 가닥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뿌리 때문에 반품하거나 그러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정확하게 뿌리, 건강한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. 아, 두 촉이고요. 십칠만 원. 삼 번에는 멋진 종자 삼 반 녹호계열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십만 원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목이죠. 사 번에는 사피반입니다. 사피반 두 촉에 아주 왕자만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팔만 원이고요. 오 번에는 정말 멋진 삼 반, 둥글둥글하고 키가 엄청 짧고 단엽으로 갈 것 같은 변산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이죠. 삼 반.
신화 올라올 때는 얼마나 환상적으로 멋진지 모릅니다. 이렇게 세 촉이고요. 어, 오 번에 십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수정호 세 촉이고요. 육 번에 육만 원입니다. 칠 번에는 아, 변좋은 입변 먹, 먹색에 완전히 진청에 세 촉에 사만 원. 어, 팔 번에는 홍일입니다. 홍화 홍일. 어, 두 촉이고요. 육만 원. 구 번에는 남해소입니다. 남해소 요즘, 어, 황화소심으로 발전되고 있죠. 어, 구 번에 남해소 팔만 원. 십 번에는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. 멋진 종자목 이해품이죠. 복륜소심 지화자. 이렇게 세 촉이고요. 아, 뿌리 건강합니다. 십 번에 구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. 오늘 진짜 좋은 종자목 일 번 단엽 산반, 이 번, 어, 호피반, 오 번, 오 번 산반인데 환엽병 같은 산반, 삼 번에도 멋진 산반 녹호 계열이고요. 이렇게 오늘 진짜 다양하게 멋진 종자목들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산채 이야기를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. 어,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